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전에 말씀드린 이 각인의 해랑이 있잖아요. 저 같은 경우가 이제 저는 계속 안 써왔기 때문에 지금 171개가 남아있는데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현재 진행도 100%를 채우면 이제 원래는 이제 각인을 하나 주는 시스템이었습니다. 랜덤 각인. 근데 이제 이후에 이제 16일 날부터는 진행도를 100% 채우고 천장을 달성했을 때 내가 원하는 각인을 선택해서 그 확률을 높여주는 시스템이 나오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옛날부터 각인이 이제 좀 바뀔 그런 게 좀 확정으로 나올 수 있는 그 데이터가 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려가지고 제가 팬방송할 때나 뭐 방송할 때나 그럴 때도 항상 해랑의 열쇠 일단은 쓰지 말고 이거 뭐 당장 뭐 쓸 거 없으면 솔직히 안 도는 게 맞다. 나중에 물론 이제 이렇게 나올지 몰랐겠지만 그런 데이터가 좀 있었어요. 나올 때쯤에는. 전에는 그런 데이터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항상 이거 아직 쓰지 말고 좀 기다렸다가 나중에 확정적으로 뭔가 확률업이 있었을 때 그때 써라 해가지고 했는데 결국에는 나오죠. 그렇기 때문에 저도 171개 존버 중이고요. 이거 뭐 600개 존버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<laughs> 네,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뭐 각인에 대해서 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. 이런 식으로 확정 각인이죠. 예. 그러니까 이 천장 시스템을 달성했을 때 내가 여기서 선택을 해서 이 만약에 이치고 무월 이치고 각인을 갖고 싶다고 클릭을 하면 이 무월 이치고 뜨는 확률이 높아지는 겁니다. 만약에 천장을 쳤는데 이 천장 시스템에 이 무월 이치고가 안 나왔어. 그러면 다음 천장 시스템의 확률이 좀 더 올라갑니다. 네, 확률이 그대로가 아니라 이 이치고로 얻을 확률이 점점 올라가는 시스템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. 꽤 해자죠. 그리고 네, 여러분이 이제 많이 <laughs> 기대하셨던 긴의 사패장, 이제 처음에 이제 긴이 나왔을 때는 이 사패장을 안 입었어요, 긴이. 그렇기 때문에 이 호정 13대 대장 옷을 입고서 이제 나오는 이제 스킨이죠. 스킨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이게 뭐 바로 나올지 뭐 16일 나올지 모르겠어요. 저는 16일 날 저는 바로 나왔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내일 아침 되면 또 그게 밝혀지겠죠. 일단은 진짜 사패장 입은 긴이 정말 멋있어가지고 좀 나왔으면 좋겠었는데 이렇게 또 나오게 되네요. 이거 이름은 프리미엄 스킨이라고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캐시로 팔지 않을까도 싶어요. 아니면 그냥 줄 수도 있긴 한데 이건 나와봐야 알 것 같아요. 약간 골드색인 게 약간 캐시로 팔 것 같은 느낌이죠. 네.
그리고 길드, 자, 길드의 이제 그 던전, 네네, 길드 도벌, 그게 이제 6단계가 나옵니다. 6단계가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. 네, 6단계 보스입니다. 그리고 뭐 딱히 뭐 없어요. 제가 영상 올린 거는 이제 뭐 이런 거, 네, 긴 영상, 네, 이거밖에 없어요. 긴 영상 이렇게 평타 치고서 이렇게, 네, 이런 식으로 드디어 내일, 네, 여러분 기대하고 기대했던 긴을 쓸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긴하고 토센하고 조합이 얼마나 이게 맞돌이인지 한번 봐야겠죠. 이렇게 쓰게 됩니다. 자, 어쨌든 간에 내일 아침 11시에 열릴 예정이고요. 생방송도 많이 하니까 꼭 보러 와주시고 구독 좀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 멍바.